네, 반갑습니다. 코인 농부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5월 16일 금요일 오후 3시 1분이고요. 자, 당장 이번 주말을 대비한 오늘의 급등 종목 공개하기 전에 바로 어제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카이토 코인. 자, 정확하게 전일 대비 1등 찍으면서 거의 10%에 가까운 급등 나왔죠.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자, 이번 수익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2차 목표가는 가격대에 걸어놨으니까 반드시 정보방에서 매도 타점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외에도 상승 나올 종목들 타점과 대응법은 자, 고정 댓글에 있는 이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입장 조건이나 비용 일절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주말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수익까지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그런 급등 코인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오늘의 급등 코인 공개할 건데, 자, 펜들 코인 다들 아시죠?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급등 가능성 진짜 너무나도 높습니다. 짧은 영상이니까 이번에도 집중해서 잘 따라오세요. 자, 우선 제가 지난달 가장 아래쪽 매물대인 4,500원 이 라인 아래에서 이제 타점을 좀 잡아드려서 그때 당시 말씀드렸던 시나리오대로 꾸준한 상승 이어오고 있는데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상방 돌파에 성공한 이 4,500원 매물대가 원래 저항대였는데 지지로 손바뀜 하면서 강력한 지지로 꾸준하게 작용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눌림이 나오더라도 해당 구간에서 지지를 받쳐주며 계속해서 가격 방어를 해주었던 모습이죠. 그러다가 최근에 아주 강력한 상승 단서들이 포착됐습니다. 자, 일단 이번 주에 처음으로 요 파랑 색깔 200일 이평선 위쪽으로 상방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고, 그러면서 빨간 색깔 5일 이평선과 요 200일 장기 이평선 여기 골든 크로스까지 포착되었죠. 상승 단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조금만 더 집중하세요. 일단 아래쪽에 보시면 자, 노란색 60일선과 주황색 121선 골든 크로스까지 이렇게 잡히면서 자, 지금 빨간 색깔 5일, 하늘색 20일, 60일, 주황색 120일까지 이평선들이 전부 다 정배열 상승 추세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단기도 그렇고 중기, 더 나아가서 장기적인 상승 모멘텀들이 전부 다 형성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바라보는 관점으로는 진짜 빠르면 오늘 밤 중으로예요. 오늘 안에 6,200원 매물대는 이제 가볍게 뚫어줄 것으로 보고 있어요. 아무리 늦어도 주말입니다. 그리고 아직 소화되지 않은 이런 매물들까지 본격적으로 유동성을 흡수하기 시작한다면 가장 위쪽에 있는 7,700원까지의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제가 매 순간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정보방에서 꾸준한 수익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런 급등 종목들의 매수 매도 타점과 이 수익을 보기 위한 그런 대응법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정보방 들어오시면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조건 무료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채널 구독 버튼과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말에도 불시에 정말 좋은 종목들 나갈 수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꼭 들어오시고요. 그럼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 오늘 영상 펜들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